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저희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에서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께 이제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오늘 영상으로 안내를 해 드릴까 합니다. 세컨하우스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좀 있으신 편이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거의 은퇴 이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고, 중간중간 제주도를 방문해서 쓰실 용도로 금액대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억대에 맞춰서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목조주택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억대의 단층주택으로 했을 때 요게 맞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신축주택 같은 경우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목조주택은 한 이억대에 이제 가까스로 맞춰서 땅 평수가 보통 칠십, 팔십 평에서부터 백이십 평 그 사이에 이렇게 맞춰져서 신축주택을 구입을 하실 수 있게끔 김 소장이 가닥을 잡아드렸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단층주택으로 이제 지으실 경우에는 건폐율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땅 면적이 계획관리 지역 같은 경우 최소 이제 한 팔십 평이 되셔야 되고, 자연녹지나 뭐 이런 이십 퍼센트짜리 건폐율 같은 경우는 일단은 거의 백오십 평 이상이 돼야만 단층주택으로서 이렇게 메리트 있게끔 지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워낙 또 땅값 포션이 올라가서 전체 금액이 이제 삼억이 넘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laughs> 여러분들 이제 주택을 생각을 하고 계시면서 건축비가 많이 올라서 걱정하시고 이렇게 방치해 놓는, 예전에 구입하신 땅을 갖고 계신 분들도 꽤 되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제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서 단층 주택을 보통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이런 거를 어, 어떻게 보면 평당가 뭐로 따진다 그러면, 원래 이제 주택은 꼭 평당가로 이제 계산하기 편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평당가로 따져서 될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어, 이억 안쪽에 맞춰서 주택을 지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 땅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지금 삼십 평 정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했을 때 한 이억 안쪽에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에 의해서 맞춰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다른 데서 짓는 것보다는 집값이 분명히 저렴하게 믿을 수 있게끔 지을 수 있다. 이 부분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단지 이제 외장재라든지 창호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정해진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준해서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욕심을 내신다 그러면 외장재나 이런 걸 조금 더 고급으로 쓰시게 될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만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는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제가 여러분들 집을 지으실 때 어, 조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반시설 인입비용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별도로 사실은 계산을 많이들 하세요. 근데 이제 되도록이면 집값에 포함될 수 있게끔 특별한 사항 아니면은 이제 잡아서 집어넣어 보려고 해요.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집값에 포함이 되는 금액들이 워낙 커져 버리면은 분명히 이제 사전에 얘기를 해서 조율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고지를 하고 인지를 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어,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단층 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 주택, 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에 보시면 여기 지금은 아, 타운하우스 식으로 짓고 있는 곳인데, 여기 지금 아, 외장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했을 때 이게 지금 한 뭐, 어, 최초 원래 분양가가 칠억 이상 돼야 되는 그런 주택의 자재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기 지금 라임스톤으로 해서 이제 돼 있는 부분인데, 아, 외장재를 어떤 걸 쓰냐에 따라서 이제 금액은 달라지겠지만, 저희가 이제 단층 주택으로 해서 최소한 실마감은 하지 않고 해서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맞춰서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땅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어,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 어, 저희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와 얘기를 하셔서 저희 협력업체, 제가 기획 단계부터 전부 다 잡아서 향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을 다 꼼꼼히 체크를 한 이후에 집을 짓는 과정들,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른 곳보다는 분명히 퀄리티 대비 금액적으로 저렴하게 할 수는 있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뭐 싸게 하시면서 뭐 너무 큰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시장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경쟁력 있는 그런 퀄리티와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집을 지어 드릴 수 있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거냐, 여러분들 집 지으면서 최소한 속 썩지 않게끔, 그래서 많이는 못 지어요 저희가. 여러분들 그 현장마다 그 상황들 진행을 할 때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지어 드릴 예정입니다. 대단지식으로 해서 여기 같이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지을 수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들여서 여러분들께 만족할 수 있는 주택으로 지어드릴 예정이니까 주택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문의를 주셨으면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해서 최저선의 그 금액으로 한번 맞춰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원래 모듈러 주택이라든지 이런 걸로 단가를 좀 맞춰서 주택 사업에 관련돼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금액적인 차이가 별로 없으면서 사실 이 아무래도 제주도가 섬이다 보니까 이런 운송비가 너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주에 맞는 그런 공법으로 해서 짓는 주택으로 여러분께 다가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검토하실 분들 문의를 주셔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저희 채널 응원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